아, 오월 팔일 어버이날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블랙 사파이어, 어, 일명 가지포도, 가지포도 접목묘를 오늘 구입을 했습니다. 구입을 해서 어, 한 주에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에 구입했습니다. 물론 뭐 많이는 하지 않았어요. 어, 한 열다섯 주 정도 구입을 하니까 그 농원 여사장님이 서비스를 한 두, 두 주 정도를 더 줬습니다. 어, 이 블랙 사파이어가 어, 작년에 상당히 그 열과도 많이 나고, 어, 물론 이제 잘 키우는 분들은 잘 키운다고 하는데, 어, 열과도 많이 나고 또 동해 피해도 어, 입고 뭐 하여튼 키우기 까-, 까다롭다고 해서, 어, 종묘상, 어, 가면은 아우 뭐 이 블랙 사파이어는 하지 말라고 적극적으로 만류를 하는 그런 품종입니다. 이곳 김천에서도 어, 뭐 아시다시피 지금 뭐 샤인머스켓이 대세인데 워낙 뭐 많이 심고 있으니까, 어, 또 혹시나 하는 또 생각에, 어, 저도 뭐 보여드렸지만은 이렇게 샤인머스켓 삽목묘, 어, 이렇게 많이 지금 키우고 있고, 어, 여기도 지금 샤인머스켓이 있고, 어, 이 년생 올해 이제 수확을 앞두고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 어, 또 거봉 자옥포도에다가도 제가 접목한 것을 제가 보여드렸는데, 어, 이 블랙 사파이어 제가 이렇게 오늘 키워서, 음, 어, 내년쯤에 이 블랙 사파이어가 이제, 어, 열매가 달리고, 어, 한, 하면은 아무래도 이제, 어, 블랙 사파이어 키우는 농가들도 조금씩은 그래도 늘어나고 또 이 재배 기술, 열과가 나지 않게 하는 방법이라든지 동해 방지라든지, 아, 이런 것들만 어느 정도 이제 해결이, 어, 된다면은, 어, 이 블랙 사파이어도 상당히 괜찮은, 어, 품종이라고 뭐 제가 나름대로 저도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이번에 오늘 이렇게 열일곱 주를, 어, 심어 봤습니다. 제가 이거 심어 놓은 곳이, 어, 이렇게 외측창, 어, 하우스 측창 바로 옆에다가 제가 심었습니다. 물론 이렇게 심을 데가 자리가 없고 또, 어, 이곳에다 심은 이유가, 어, 이 블랙 사파이어가 어, 이 수분, 수분, 그 습기에 대해서 상당히 어, 민감하게 어, 반응을 하는, 어, 수분이 좀 과다하게 되면은 어, 자라는데 장애가 일어나고, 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 포도가 달렸을 때 열과 현상이 많이 발생을 한다고 해서 일단 제가 이 외측창 어, 바로 옆에다가 제가 지금 심었습니다. 보시다시피 어, 저희 밭은 아버지께서 이제 이렇게 객토를 해서 어, 기존의 논에서 객토를 해서 이렇게 어, 배수가 잘 되도록 해놨지만은 그래도 어, 대형 포도하우스, 비닐하우스가 아니고 연동형 하우스가 아니라 뭐랄까요, 어, 비가림 하우스를 어, 개폐장치를 시설을 한 어, 응용을 했다고 할까요? 뭐 비가림 개량형 비가림 하우스인데, 그래도 이렇게 비가, 비가 오게 되면은 작년처럼 비가 많이 뭐 두 달 가까이 와가지고 뿌리도 상하고 어, 많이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골보다는 시험 재배하는 이곳 어, 이 비닐하우스 외측창 어, 옆이 배수도 어, 잘 되고, 뭐 여기에는 어, 뭐랄까요, 어, 습기, 어, 수분이 함량이 어, 이 포도밭 안쪽보다는 상당히 에, 떨어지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제가 여기다가 외측장 부분에다가 열일곱 줄을 오늘 식재를 했습니다. 오늘 제가 종묘상에 가니까 샤인머스켓은 만 천 원, 어, 한 이 주 전에는 만 이천 원 했었는데 만 천 원으로 떨어졌더라고요. 물론 이제 뭐 다들 삼월 달에, 사월 달에 많이 어, 식재를 하고 지금은 이제 식재하는 분들이 좀 적고 하니까 어, 뭐 묘목 가격도 조금 떨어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 오늘도 가서 보니까 아직 그 자재 수급이 제대로 되지가 않아 가지고 하우스를 짓지 못해서 어, 샤인머스켓 묘목, 어, 접목묘 어, 주문 예약은 해 놓으시고 어, 찾아가지 않는 그런 농가가 상당히 많은 걸로 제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아무튼 이 비닐하우스 짓는 이 자재들이 원활하게 수급이 돼서 빨리 그 샤인머스켓 묘목을 식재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 오늘은 블랙 사파이어 접목모 어, 식재를 한 것을 보여드렸습니다.